제대로 정주행하고. 야, 뭐야 이거? <laughs> 아이씨. 아, 이거 이거 그거 해야 돼. 이거 분리해야 돼. 분리해야 돼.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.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. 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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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이자. 어, 안 보여! 아! <laughs> 아, 나도 화물이 이상하게 됐어. 아무튼 됐다. 붙여. 우와! <laughs> 어, 뭐야 이거? 어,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어! 어! 야, 이거 안 돼! 왜, 왜 아무것도 안 되냐, 이거? 어, 잠깐!
영맨 자리에서 일어나라 이영맨.
어, 뭐야, 안 돼!
징찬 날개 달고 가자 이영맨.
어! 야! 뭐냐, 이거?
이젠 걱정.
레, 레카, 레카. 레카, 레카.